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랙스 일 점 사 엘엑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시 십오 년 팔월 최초 등록했고요. 휘발유 오토 흰색의 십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가격은 칠백사십 나와 있고요. 이 차량의 특징을 먼저 말씀 올리겠습니다. 기본적 옵션 사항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어떤 기본적인 옵션 사항은 다 들어가 있고요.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네, 그 뭐랄까요, 소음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불편하신 분들은 어, 어, 디젤 차량보다 훨씬 조용하고 잔고장이 없는 편이니까 그런 부분은 도움이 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후측면, 전면, 뒷면, 자, 십만 사백 킬로미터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자, 조수석 방향이고요. 휠과 타이어 상태, 예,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엔진룸 상태고요. 자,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 후방이 있고요. 블랙박스 보이십니다. 자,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상당히 깨끗해 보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네, 이렇게 오디오 기능이라든지 이렇게 옵션 사항은 딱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무사고 차량이긴 하지만 조수석 휀다 하나 단순 있습니다. 뭐, 단, 이 휀다의 단순 교환 볼트 체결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게 차 성능에는 크게 영향받지는 않습니다. 무사고 차량 맞습니다. 자, 보험사 보증 대원입니다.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또 무상 보증 신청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키로수가 워낙 뭐 많지 않고요. 그 다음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뭐 이런 내연기관이라든지 잔고장이 없는 편에 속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명 다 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해서 한 번만 검색 좀 해보시겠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 유튜브에 보면 수입차싸게사기 이제 저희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인데 V자 마크를 클릭하시면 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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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나옵니다. 요거 한 번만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트랙스의 사팔팔사 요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black, gray, brown, red, 초코인데 초코 색상은 잘 안 쓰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 네 가지 색상이 주로 많이 나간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여기서 에스지에스 친환경 인증 획득했기 때문에 네, 몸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가장 큰 매장인 삼백칠십 호에서 칠십칠 호 그 밖에 별도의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여기 주소가 어떻게 되냐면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이고요. 삼백칠십 호에서 칠십칠 호 그 밖에 별도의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이냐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예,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안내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말씀 올렸고요. 쉐보레 트랙스 일 점 사 엘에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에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